또 거기서 물고 한참 공사 한번 서갖고 한참 내려앉아갖고 한 십 미터 넘게 들어가야 돼, 섭섭. 그 밑에 깊은 데서 물더라고, 고기들이 다 깊은 데서.
고기가 바닥에다 있어요.
예. 가, 가끔 중축에서 무는 것들도 있는데 거의 바닥에 있는 것 같더라고. 마라도나 뭐, 저거, 제로짓으니까 눈이 안 좋아갖고 나는 그 위에 떠가 있는 진지 안 보여요. 그 보고 한 낚시가 더 힘들어요.
난 지난번에 바닥에 내리려고 계속 감생이라도 물게 차했는데 계속 미끌림만 생겨갖고,
아, 앞뒤에 가셨을 때?
아니 저 좀 더 지실이 갔을 때 <laughs> 수심이 생각보다 또 낮더라고.
어,
고기 잡아내는 사람은 어디든지 다 그래. 잡아내는 사람만 그 맞춰갖고 맞아, 맞아지갖고 밑에 고기 있는데 들어가야지만 물지.
차라리 오, 오비나 일, 일어치 반유동이 낫겠다 그러고.
예. 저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B, B랑 이비 많이 써요.
아,
봉돌 하나만 달아가지고 그냥 감생이 전유동 하듯이 그렇게 많이 해요.
그게 더 나았어. 왜냐면은 당길치는 물 밑에 물속에 이게 어떻게 휘말리고 막 이러니까는 찌가 이상한 데로 흘러가 버리니 이 채비에 부하도 안 걸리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조류도 금방금방 타고 흘러가 버리니까
안 그러면은 돌아가지고 앞으로 가.
저 이비, B 많이 써요. 요즘 같은 때는. 그리고 나로드 매듭으로 예민할 적에 딱 해가지고 한, 한 뼘 딸깍 가라앉으면 그냥 채버리면, 그 바닥에 물 적에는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비치 정도 쓰는 게.
사람마다 하는 방법이 다 달라.
야, 이렇게 사람이 많네, 오늘.
한 삼, 사 일 낚시 출, 출항 안 하면은 그 다음날 아, 아, 아.
<laughs> 뭐든 나오겠죠, 뭐.
요즘에 막 앞에 부실이 많이 붙어가지고,
아, 장군바위 앞에까지?
음, 장바 이빨 밑에 보면 숨은녀가 있거든요.
아, 앞에요.
예, 거기가 원래 똥꼬리들 막 덩어리들 딱 붙어 있.
맞아, 물 일로 들어갈 적에 그때 확확 빨아가는데.
자, 화이팅 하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아, 오늘 똥녀도 좋겠다, 예.
내일은 저희들 예약했으니까 세 명 사장님하고 저랑, 저희는 아침부터 와서 하고 있을게요. 아니, 오후 내리시면 저희들 기다렸다가 하면 되죠. 반나절은 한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하다 만 것 같아요. 특히 오후에는.
돌자식이에요.
예, 한번 탐사해 보려고요. 썩은 섬도 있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안 해서 물 안 가니까 한번 해보려고요. 사기 내리시는 거죠? 벵에돔. 아, 오늘 잘 나올 겁니다 아마. 저 뒷석은요, 저 앞쪽에 저쪽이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돌진은 여기보다는.
있었군요.
예, 저 뒷석은 가마우지 있는데 저 앞쪽에 큰 여가 하나 있대요. 한 이삼십 미터 앞에. 예, 많이 잡으세요. 우리 요거네 다. 아이고야, 엘보 와서 이거. 근데 끌어낼 수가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있어도. <laughs> 여가 있어서.
저한테 좀 코너에
여기 끌어낼 수가 있을까? 거기 이렇게.
바로 쳐박으면 되고, 바로 튀어나오는 바닥에.
그러니까요. 저 짐이 많죠? 하나 더요. 주세요. 으쌰. 수고하세요.
아, 그 밑으로 또 뿌리가 또 나와 있네, 저기.
그러니까 여기.
거기서 쳐박아.
맞아요. 뭐 저는 어쨌든 여 앞쪽으로만 해봐야죠. 아, 물 가네. 들물 벌써 시작됐네. 잘 가네. <laughs> 큰일 났네. 썩은 점만 없으면 일로 흘리면은 벵에돔은 좋은데. 저는 상위에서 하잖아요.
응.
그럼 어디서 다 잡냐면 여 따라가지고 잘잘 흘려가지고 요 밑에, 예, 요 밑에 턱이 있는데 거기서 다 큰 거 다 거기에.
맞아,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보이는 여기가 나오더라고.
예, 여기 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해봐야겠다. 아이고, 화이팅 하시죠. 저는 어디서 해야 될까? 물이 안 가야 되는데 이거 물이 가서 화이팅 한번 해보자.
카메라 좀 담궈봤어요. 이 담가놔 보면 그날 입질이 없어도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고기가 없을 때가 없어요.
녹화가 되나?
예, 녹화가 돼요. 어떨 때는 하루 종일 입질 못 받았는데 이렇게 카메라 넣어보면 바닥에 바글바글 할 때가 많아요. 고기가 있는데 입질을 안 하더라고요. 벵에돔이 바글바글해도. 야, 오늘 좀 나올라나? 물색도 좋네 오늘. 오늘은 낚싯대 뭐 들고 오셨어요? 아, 마스터 모델이요? <laughs>